안녕하세요. 꼭 알려드리고 싶은 책 읽기 및 글쓰기 비법 6번째 시간입니다. 커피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저는 이 다방 커피를 즐겨 마셔요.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저는 꿈이 있었는데 늦잠 자는 게 꿈이었어요. 지금은 그 꿈을 이루어냈죠. 어제도 3시에 자고 오늘 아침 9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저는 외부 강의 나가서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대통령은 5년밖에 못하는데 저는 이렇게 늦잠 자는 것을 벽에 똥칠할 때까지 할 수 있다. 그래서 대통령보다 내가 낫다. 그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성공의 기준은 참 다양하다고 봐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돈 많이 벌고 좋은 차에 좋은 집에 그런 것을 성공의 기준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렇게 늦잠을 잘 수 있는 것, 그것도 평생, 이것을 저는 성공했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느긋하게 사무실을 나가죠. 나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신문 보고, 사무실 앞에 큰 운동장이 있어요. 그 운동장은 사계절의 변화를 다 알려주죠. 이제 봄인데 꽃도 피고, 지금 한참 피고 있죠. 피고, 또 여름 되면 나무들이 아주 푸르르고 울창하고, 가을에는 낙엽이 지고 겨울에는 눈이 내리고, 이런 사계절을 커피 한 잔과 함께 이렇게 즐기고 있어요. 정말 행복한 인생입니다. 역시 사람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오늘 강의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글감 찾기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그에 대한 예를 보면서 글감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 첫 번째 한 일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아침에 학교에 갑니다. 학교 수업을 마치면 숙제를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놀기도 합니다. 저녁에는 밥을 먹고 쉬거나 내일 학교에 가져갈 준비물을 챙기기도 하죠. 이와 같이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다 보니 쓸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글감을 찾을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놀기도 하지만 느낌이나 생각이 똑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주제라는 의미를 부여할 때 비로소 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다음 일기의 글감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을 했고 무엇을 느꼈는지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아이들은 뭐 학교 갔다 오고 또 학원 가고 뭐 그렇게 하루를 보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똑같이 반복되는데 쓸 게 뭐 있냐. 안 배웠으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배우면은 그런 말 못하죠. 그 반복되는 일상에도 생각이 다 달라요. 그날 그날에 따라서 생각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고 그런 거를 주제로 삼아서 일기를 쓰면 얼마든지 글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8일 수요일, 흐리다가 폭우가 쏟아짐. 무서운 입뽑기. 아침에 치과에 갔다. 이를 뽑으러 가니 무서웠다. 혜인이 의자에 앉으세요. 간호사 언니가 말을 하셨다. 의자에 앉았다. 간호사 언니가 의자를 뒤로 넘겨주셨다. 겁이 났다. 겁나죠? 어차피 빼야 할 이니까 마음을 굳게 먹고 이를 빼야겠다고 생각했다. 조금 있다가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말하셨다. 자, 이제 이를 뽑을 거예요. 겁이 나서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다. 앞니 뒤에 영구치가 있다. 그걸 뽑아야 한다. 아 하세요. 겁이 나서 입을 조금 벌렸다. 의사 선생님이 회색 집게를 입안에 넣는 것이 보였다. 눈을 꼭 감았다. 우지끈 소리와 함께 시원하면서 아팠다. 너무 아팠다. 잉잉 엄마 아파요. 너무 아파서 막 울었다.
여기 보시면은 아팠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죠? 아팠다가 네 번이나 나와, 이 짧은 글에. 이거는 강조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자 엄마가 내 손을 꼭 잡아주셨다. 괜찮아질 거야. 치료가 끝나고 간호사 언니가 흰색 솜을 입에 넣어 주었다. 끙. 솜을 물면서 집에 갔다. 이를 뽑는데 운 것이 창피했다. 다음에 치과에 갔을 때는 울지 않고 이를 잘 빼야겠다. 나는 너무 잘 운다. 앞으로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울지 말고 해결해야겠다. 그랬어요. 치과 무섭죠. 어린이들이 뭐 어른도 무서운데 어린이들은 오죽하겠습니까? 당연히 무섭죠. 자, 여기 노란색 표시한 부분 보세요. 글감 중에서도 오늘은 한 일이죠. 이 어린이는 무엇을 했나요? 치과에 갔다 왔죠. 치과에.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표시한 부분이 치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은 그 글감 중에서도 한 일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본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